어, 오늘 우리 이사야 육 장 팔 절에서 십 절, 도대체 우리 성도들이 어디에 집중해야 될 것이냐. 어, 여러분, 집중이 안 되면 우리 분열되고 집착되고 중독되고 어, 선택도 틀린 어, 선택을 할 수밖에 없죠. 그거는 누구나 어, 예외를 둘 수 없어요. 그래서 어, 하나님의 약속이 뭐냐? 서론 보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약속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은 어, 변하지 않는, 반드시 성취될 언약을 우리에게 약속하셨지요. 그리고 변하지 않는 정도가 아닙니다. 이것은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다. 빼앗아갈 수 없는 그 약속을, 변하지 않고 빼앗아갈 수 없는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뭐죠? 보좌의 축복. 이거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눈에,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들. 나만 알고 하나님만 아는 아주 중요한 눈에 보이지 않는 보좌의 축복. 여러분의 하루가 이것으로 시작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성삼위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들 변하지 않는 아주 중요한 것 중에 뭐요? 늘 성삼위 하나님이 내게 임해 달라고. 이게 여러분 우리의 그 미션이죠. 내, 아, 내 미션이 뭐지? 우린 보통 뭘 하려고 그래요. 하기 전에 근원적인 미션이 있어요. 보좌의 망대를 세워라. 그게 우리의 미션이에요. 매일 이거 안 세우면 우리가 어떻게 돼요? 자그마한 일에 시험 들고 내가 할 수 없는 일 바라보면 낙심되고 자꾸 여기 걸려요. 할 수 없는 거 그냥 안 하면 돼요, 여러분들. 못해. 영어 못해. 수학 못해. 그냥 안 하면 돼요. 세상에 성공자 보니까 거의 팔, 구십 퍼센트가 공부 못했대요. 나머지 잘했는데 뭐하냐. 그냥 남의 밑에서 그냥 과장, 부장, 대리하다가 그냥 걸, 거기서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근데 진짜 성공자가 뭐냐? 그리스도 바르게 알면 성공자예요. 아무리 다른 거 하라고 뭐 수학이 뛰어나고 뭐 피아노를 잘 치고 뭐 다 해도 그리스도 모르면 땡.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거 알면 뭐예요? 서밋은 아닌데 영적 서밋 되잖아요.
우리 특별히 장로님들 영적 서밋 이거 누리기를 바랍니다. 영적 서밋. 우리 권사님들도 마찬가지고 렘넌트도 마찬가지고 이거 영적 서밋 누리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요, 시공간 초월 이삼칠의 빛. 이건 남들이 알아듣지도 못하고 몰라요. 그러니까 이걸 이 변하지도 빼앗아갈 수 없는, 왜 모르니까 못 뺏어가. <laughs> 저 사람 가져가도 몰라. 이게 뭔지. 그러니까 안 뺏겨. 성삼위 안에 뭐야. 아유 그냥 그거 싫고 어디 금덩이 없냐? 이거 찾다. 우리는 이걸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야, 이 성삼위 하나님과 보좌의 축복. 그리고 뭐요? 하나님의 형상 가진 내 생명. 이건 더더욱 보이지 않아. 깊은 곳에 나만 알고 있어. 생기를 불어넣어서 어떻게 돼요? 내 안에 영혼이 살아나. 내 삶이 영향력을 주고 삼시대 살리는 축복 줬어. 이 사람한테 삼시대 가지고 과거, 현재, 미래 살려 그러면 그건 또 뭐야? 과거는 과거지. <laughs> 이러고 있어요. 절대 절대 이거는 못 뺏어가요. 아, 성삼위 하나님이 말씀으로 지금도 자기의 계획을 이루시고 그 모든 것을 성취시켜가고 계세요. 누구 이름으로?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저주와 재앙이 꽁꽁 묶이고 도망갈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성령의 능력만 딱 갖고 성령의 인도만 받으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아무리 고민되고 아무리 힘들어도 여러분이 아주 중요한 알고 누릴 것이 있어요. 도대체 무엇을 알고 누릴 것이냐? 여러분이 알고 누릴 것이 있어요. 뭐요? 하나님의 나라. 이거 누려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 이거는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이루어지는 나라죠, 여러분들. 여기에 반드시 어떤 역사 일어나지요? 보니까 흑암이 꺾여지게 돼 있어요. 반드시 여기는 하나님의 주의 천사, 주의 사자들을 보내게 돼 있고요. 그리고 반드시 여러분이 그리스도 이름 부를 때 성령께서 역사하셔요. 성령 하나님이 친히 역사하셔. 우리가 하는 힘보다 훨씬 낫지요. 여러분 먼저 흑암부터 꺾여야 돼요. 그리고 뭐요? 기도할 때 반드시 주의 사자, 주의 천사를 보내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것이다. 이걸 누리세요, 여러분들. 그리스도 예수 이름 누리면 돼요. 이런 성도들이 계속 일어나야 주의 축복의 역사 일어납니다. 그리고 뭐요? 두 번째, 내 안에 보좌의 망대 세워라. 내 안에 보좌의 망대 세워라. 뭐와 관계 있죠? 기도의 힘과 관계 있죠. 여러분 정말 그리스도 알고 기도하면요 절대 시험 안 듭니다. 갈등 없어요. 문제 보이지 않아요. 보이는데 그 문제로 안 여겨져요. 왜? 기도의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어떤요? 하나님으로. 아까 우리 잠언 십팔 장 십 절에 여호와로 나의 망대 삼으라 그랬죠. 지혜로운 자는 그리로 달려간대. 왜? 여기는 숨을 곳 피할 곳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다윗은 뭐라 그랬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그랬어요. 위험하고 죽을 위기 있을 때문에 그는 나의 방패요 나의 산성이요 나의 요새가 되신다 그랬어요. 왜? 하나님의 나의 망대야. 든든한 아주 내가 붙잡을 등대야. 망대. 이거 딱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럼 뭡니까? 여러분 내 안에 그리스도의 망대 세우세요. 모든 저주와 재앙을 물리치는, 해방하는, 사단을 꺾은 그리스도의 이름, 이걸 망대로 다 세워라. 이걸 누리는 거예요, 계속. 하나님 오늘도 그리스도로 성령 충만케 하시고 그리스도 이름 부를 때 우리를, 우리 가정을, 내 자녀에게 역사하는 이 약한 것들, 그리고 모든 경제, 건강을 막는 이 약한 저주의 세력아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저주받고 떠나갈지어다. 계속 기도해요. 다쳤다, 뼈가 부러졌어. 그거는 접골은 병원 가서 빨리 정형외과 가서 고쳐야지. 다 부러졌는데 그리스도 이름으로 해. 그건 내용이 다르잖아요, 여러분들. 넘어진 건. 이거를 우리가 영적인 부분을 제대로 바라봐야 됩니다. 그럼 뭐죠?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망대로 세워져야 돼요. 하나님, 내가 오늘도 성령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내 삶이 성령 충만한, 언제요? 내 생각을 바꾸고 버리는 날 성령 충만한 일어나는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나는 뭐 그냥 은혜가 안 돼요. 나는 뭐 힘이 없어요. 뭐 자기 생각에 자기가 빠져 있어서 그래. 시험 들었다. 시험은 누가 준 게 아니고 내 생각에는 내가 보니까 그런 것 같고 내가 생각해 보니까 이런 거, 나의 생각이 시험의 근원이라. 여러분의 생각 말고 여러분의 하나님 말씀 기준 되기를 바랍니다. 아, 우리의 집중은 내 안에 보좌의 망대 세우는 일에 계속 집중하세요. 여러분들. 어떻게 저거 약 올릴까, 어떻게 골탕 먹일까, 그러니까 계속 말을 해가지고 저 사람 그냥 내 괴롭게 할까, 이런 거 말고요. 내 안에 어떻게 보좌의 망대가 세워지고 하나님 나라 세워지는 그 일에 정말 성도들이 여기 집중해야 돼요.
어떻게 나 때문에 교회가 살아나고 힘을 얻고 목사님이 힘을 얻고 옆에 성도가 나 때문에 답을 얻고, 하나님 이런 망대를 내가 세워주기를 원합니다. 그 사람의 플랫폼이에요. 저 사람 만나고 오늘 인생의 답을 좀 얻을 것 같아. 오늘 대화하는데 야, 이 사람이요 그리스도의 답을 딱 주면서 인생의 우리 문제의 근원을 얘기해가면서 그리스도를 누려라. 근데 힘나는데 글쎄 나도 그랬는데 참 여전히 그렇더라 막 이래가지고 그러면요 답이 아니라 시험 두 배, 세 배 해가지고 집에 가. 그러면요 아무것도 해결이 안 돼요. 그리스도 하나님 답을 내기를 원합니다. 그럼 뭐냐? 여러분 구원받은 자의 특권에 집중해라. 이거 모르면 나머지 두 개. 구원받은 자의 특권이 뭐예요, 여러분들? 복음 누리는 왕적 권세. 이거 계속 집중하세요, 여러분. 왕 같은 제사장이라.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여러분은 왕 같은 제사장이라 그랬어요. 대단한 겁니다. 왕 같은 제사장. 왕은 아니지만 왕 같은 그 축복을 함께 누릴, 누가 주셨어요? 그리스도께서 주셨잖아요. 아, 내가 이런 왕적 권세 가지고 있구나. 이건 어디서 오냐? 복음 대신 그리스도 누릴 때 이거 권세가 있는 거예요. 이걸 현장에서 탁 활용한 아주 유명한 사람 하나 있죠. 배성수가 아니고 누구죠? 누구예요? 베드로. <laughs> 배성수가 아니고 베드로. 은과 금은 나 없어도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여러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가지고 있으니까 주는 거지 못 가지고 있는 사람 못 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들어보니까 그런 것 같다는데 한번 해봐. 이거는 답이 아니에요. 내가 누리고 있어야지. 그럴 때 앉은뱅이가 벌떡 일어났어. 옆에 사람 한번 인사합시다. 성도님, 지금부터 왕적 권세 가진 분이에요. 한번 불러보세요. 불러보세요. 옆에 분한테. 여왕님 <laughs> 하고 이렇게 좀 불러보세요. 여러분은 왕적 권세 가진 분들이에요. 응? 응. 그 나는 여기 핸드폰 저장이 왕비님 이렇게 돼 있잖아요. <laughs> 왕비장 이렇게 돼 있잖아요. <laughs> 아예 왕적 권세를 우리가 누려라. 이거 잘 보고요. 그 다음 뭐요? 천국 열쇠 받았어요. 열쇠 주세요. <laughs> 계속 옆집 열쇠 가지고 연락을 해. 안 열어줘요. 아니 다른 거 준 일이 없는데 내 이름으로. 이게 이름 키 열쇠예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우리 이옥희 성도님 한번 읽어주세요. <laughs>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그냥 옷이 그냥 환하게 탁 튀어가지고 그냥 <laughs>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한번 읽어보세요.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여러분 남의 집 열쇠 가지면 오늘부터 그리스도 열쇠 가지기 바랍니다. 다른 열쇠 가지고서 도적이에요. 왜? 훔치려고 간 거니까 그건 안 돼. 진짜 키 그리스도. 오늘 아까 얘기했죠. 우리 창조주 되신 영세전 그리스도. 그 키 이름을 부를 때 우리 운명에서 빠져나오는 거예요. 아, 이 그리스도 이름이 이게 보통 이름이 아니구나. 응? 이분이 친히 성육신하셔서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되는 내가 축복 누리게 됐구나. 그분이 그냥 있어요? 부활하셔서 지금 우리의 기도에 지금 응답하셔요. 죽은 자는 응답 못해요. 그 여러분 살아계실 때 부모님께 잘하기 바랍니다. 돌아가시고 나서 막 이러지 말고 살아계실 때, 살아계실 때 이걸 잘해야 돼요. 그리고 구원받은 자의 주신 특권에 집중하라는데 뭐에 해야 되겠냐? 흔들리지 않는 확신. 흔들리지 않는 확신. 어, 왜 흔들리지 않는 확신이 내 특권이지? 다섯 가지 확신 주셨잖아요. 구원의 확신, 기도응답의 확신, 그 다음 뭐예요? 사죄의 확신, 인도의 확신, 승리한다. 반드시 승리의 확신. 어, 이거, 이건 하나님 우리 주신 건데 자꾸 공식을 까먹으면 안 돼. 수학 문제 풀어도 공식이 있잖아요. 그거 모르면 자꾸 흔들려. 이 답인가 저 답인가 쓰다가 나중에 시간 다 지나가서 한 문제밖에 풀지도 못하고 그냥 나오는 거예요. 이걸 아예 내 것으로 암송해야 돼요. 따라합시다. 구원의 확신, 기도 응답의 확신, 사죄의 확신, 인도의 확신, 승리의 확신. 여러분 이걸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승리의 확신을 우리가 더 깊게 가질 수 있는 게 열 가지 비밀 아닙니까? 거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도대체 나는 누구냐? 영적 독립한 축복에 영적 힘 가진 사람, 하늘의 배경 가진 사람이구나. 그 이미 영적 독립한 거예요. 난 양장로님 없으면 신앙생활이 안 돼. 막 우리 이장로님 없으면 신앙생활이 안 되고. 그럼 어떡하려고 그래요? 맨날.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여기는 여러분이 없어도 돼야 돼요. 우리 이장로님은 오영애 권사님 없어도 신앙생활 잘 되겠어요? <laughs> 자, 이거 목사님 쌈 시키는 거 아닌가? <laughs> 그거 아닌데. 그 말은 우선순위가 그렇단 말이에요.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우리 오 권사님 어떠세요? 이장로님 없으면 신앙생활 못 하겠어요?
<laughs> 더 잘 돼야죠. <laughs> 이 축복 누려야 돼요. 하나님, 이 답을 가지고 내가 걷기를 원합니다. 그 여러분 믿음으로요. 기도, 천국 열쇠는 결국 믿음과 관계되어 있어요. 그러면 결론, 결론 뭐죠? 왜 그렇죠? 하나님의 나와 함께 하신다. 그러니 어떻게? 당연히 임마누엘로 계시니까 염려, 동기 싹 다 버려라. 성도들의 집중은요, 하나님 함께하는 여기만 집중하면 돼요. 그리고 어떻게 돼요? 오늘 내 생각 바꾸는 일에 집중해라. 이걸 어떻게 바꿀까? 내가 왜 자꾸 이렇게 왜 작은 것에 이 생각에 걸려들고 왜 생각에 자꾸 내가 여기서 마음이 상하고 자꾸 그럴까? 하나님, 상대방 타인을 이해하고 수용할 때, 수용하는데 그냥 하면 안 돼요. 말씀으로 초월해야 그게 되는 거예요. 아니면 참은 거야. 한 일주일 지나고 한 달 지나면 또 그 얘기 또 나와. 왜 그래요? 수용 초월이 안 돼서 그래요. 그 포용이 안 돼서 그래요. 뭘로 해야 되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야 돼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지요? 지금은 아닌 것 같은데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완니스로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 자기 뜻을 이루어 가고 계세요. 그것 가지고 서운해하고 낙심해하고 막 그러지 마세요. 기도해라. 아까 얘기했죠. 사사기 시대에 이스라엘 민족 백성이 다 우상 섬기고 딴짓하고 하나님 멀리하고 막 전부 이럴 때 사사 한 명 일어날 때 모든 거 회복됐다. 하나님, 내가 우리 가정에 그 역할 감당케 하옵소서. 우리 교회에 그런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럼 그게 목사님은 동역자요, 보호자요, 식주인이요 같이 가는 거예요. 그런 역사가 교회에 일어날 때 하나님의 살아있는 증거, 영적 독립된 축복을 누리게 되는 거다. 그걸 다 가리켜서 딱 하나로 표현할 수 있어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그건 더 이상 유구무언이언을 입이 필요 없어. 말도 필요 없어. 절대 주권이구나. 그러면 돼요. 그 속에 오늘도 귀한 믿음의 헌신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성도들이 어디에 집중해야 될 것인지 제대로 알고 누리며 하나님의 역사 속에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와 내 안에 이 보좌의 망대 세우는 일에, 구원받은 자 특권 누리는 그 일에 집중하고 내 시선이 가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